<laughs> 핵이득 화끈 쭈꾸미 후속작이 3년 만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후! 야, 이거 미쳤다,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올해 제일 잘한 일, 이거 만든 거. 진짜 자신 있다. 밀키트의 진화를 보여드렸습니다. 밀키트도 이 정도 맛을 낼 수 있다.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TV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3년간 우리 녹진이 분들이 진짜 제일 사랑해주신 바로 그 제품 핵이득 화끈 쭈꾸미 30만 개가 넘게 팔렸습니다. 이 핵이득 화끈 쭈꾸미의 후속작이 3년 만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후! 짜자잔! 핵이득 대창 쭈꾸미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소주 안주, 특히 겨울에 땀 삐질삐질 흘려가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메뉴를 개발을 했는데, 쭈꾸미 시리즈가 30만 개 이상 팔렸다는 거는 재구매를 계속 해주셨다는 얘기거든요, 3년 동안. 그 이유가 캡사이신 안 썼죠. 진짜 맛있게 맵고 중독성 있게 만들었기 때문이고, 가장 중요한 거 원물이죠. 최고급 원물을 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후기가 10,000개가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5점 만점에 아직도 4.9점입니다. 자, 이거의 후속작이에요. 얼마나 맛있게 만들었겠습니까? 이 제품은 기존 우리 핵이득 화끈 쭈꾸미의 튼실한 대창을 아예 썰어가지고 버무려서 숙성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냉장 해동만 하셔가지고 7, 8분 볶기만 하면 드시면 되는 아주 아주 간편한 원팩으로 만들었다는 점. 쭈꾸미 원물이 정말 많이 올랐거든요. 이 대창 쭈꾸미 제가 나가서 먹어보니까 3인분 시켜도 5만 얼마더라고요. 이거 650g짜리거든요. 이거 맛보시라고 13,800원에 제공해드릴 테니까, 제가 한 50개 넘게 만들었잖아요, 제품. 엄청 많이 만들었죠. 골라서 맛있는 거 담아서 5만원 이상 챙기셔가지고 무료 배송 혜택까지 알뜰하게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궁금하시죠? 바로 먹어보면서 맛있게 먹는 꿀팁까지 제작자의 입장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오늘 2개 먹을 거예요. 2개면은 5, 6인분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쭈꾸미랑 대창까지 다 썰어서 넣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불을 올리시고, 저는 오늘 캠핑 느낌 내려고 그리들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 그리들에서 먹으면 또 좋죠. 자, 기가 막히죠, 여러분들. 자, 이게 한 팩 양입니다. 그리들 33cm짜리예요. 자, 대창 보세요, 여러분들. 넉넉하죠? 진짜 100% 리얼이고요. 그러니까 요것만 해도 두세 명이서 안주로 캠핑 같은 데나 집에서 먹기 너무 좋다.
야, 씨, 두 개 따니까 6인분이니까 이게 대창을 우리 전문점처럼 한번 먹어보자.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두 팩 양입니다. 이렇게 해서 7, 8분 볶아 드시면 돼요. 야, 대창 넉넉하죠? 1.3kg니까요, 이게. 쭈꾸미 원물 크기 보세요. 아, 냄새 죽인다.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끓으면 콩나물이랑 미나리랑 궁합이 진짜 좋거든요. 요 두 개는 있으시면 넣으면 맛있습니다. 요거는 치즈떡 집에 있길래 이따가 넣을 거고요. 마요네즈, 그리고 쌈무까지. 끝이에요. 7, 8분 볶으면 돼요. 집에서 진짜 간편하게 참 쉽죠? 자, 소주 냄새 한잔 해야 된다 이거. 와, 냄새가 진짜 돌았다. 봐봐. 진짜 내가 테스트하려고 여러 매장들 다녀봤거든?
네.
5만 원이 무조건 넘어요. 이렇게 먹으려면.
이 정도면 대짜 아니에요? 그냥?
아, 진짜 가득이잖아. 5만 원 무조건 넘는다니까. 이거 두 팩 딴 거예요, 두 팩.
양 진짜 많아요.
그리고 야, 익었다, 익었다, 익었다. 금방 익네.
와, 또 대창기름에 볶아 먹으면 장난 아니잖아요.
그렇지. 이렇게 놓는 게 이쁜 것도 이쁜 거지만 이 대창 기름이 요 아래로 쫙 흘려 들어간다고 이렇게.
오, 와, 미쳤다, 비주얼.
그걸 노리는 거예요. 튼실한 거 봐.
진짜 통통한데요?
봐라 이거.
와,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불을 살짝 줄이고, 야, 40cm 그리들로 해야 되네. 넘치겠다, 넘치겠어. 미나리, 콩나물. 자, 이렇게 해서 비벼서 한번 먹으면 돼요. 야, 지금 뭐 없어 왔지?
<laughs> 식당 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야, 다 익었다. 먹자, 먹자.
와, 진짜 맛있겠다.
자, 냄새 한 잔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참, 참, 참. 일단 쭈꾸미하고 미나리 콩나물. 저는 장사해도 돼, 진짜. 쭈꾸미도 맛있고 다 맛있는데 이 소스가 진짜 중독적이에요. 아, 야, 이거 미쳤다, 진짜. 와, 대창 한번 먹어볼게요. 다 이겨.
다 이게? <laughs>
진짜 자신 있다. 이게 쭈꾸미 매운맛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 대창 기름 때문에 살짝 매운맛이 내려간다. 그래서 딱 중간 맵기는. 그래도 매운맛이기 때문에 화끈한 맛입니다. 아, 아무것도 없어도 돼. 아, 지금 떡을 넣어야 되는데 지금 넘칠라 그래가지고 또 먹고 넣을게요. 자, 깻잎에다가 쌈무 딱 넣고 대창 하나 딱 올리고 그 다음에 쭈꾸미까지.
와,
여기 집에 새우 있는 사람 새우만 넣잖아. 쭈대새.
주대세.
쭈대새.
<laughs> 대세네요.
낙곱새를 이길 수 있다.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마요네즈를 딱 넣어주는 거지.
와, 맛이 없을 수가 없겠는데요?
기가 막혀. 오늘은 안 줄 거예요.
<laughs>
올해 제일 잘한 일, 이거 만든 거.
아, 진짜요? 오.
내가 젓가락 왜 바꿨는지 알죠?
감사합니다.
아니, 젓가락 좀 더럽길래 그냥 바꾼 거예요.
<laughs> 그래요? <laughs> 와, 전문점에서 먹는 거예요, 진짜.
진짜 전문점보다 맛있어.
와, 너무 맛있다.
밀키트의 진화를 보여드렸습니다. 밀키트도 이 정도 맛을 낼 수 있다, 진짜.
제가 이거 매콤한 맛을 먹어봤잖아요. 근데 그것만 먹었을 때는 조금 매웠거든요? 근데 대창 기름이랑 만나니까 더 묵직해지고 매운맛이 많이 줄었어요.
그렇지.
와,
그거야, 바로. 그러면서 훨씬 맛있지.
진짜 <laughs> 맛있어요.
자, 일단 이 집에 떡 같은 거 있으면 여기 떡이랑도 진짜 잘 어울리거든? 요거는 치즈떡이라고 치즈 여기 올리는 거 싫으신 분들은 아예 떡 안에 치즈를 넣어버려요, 이렇게. 이것도 하나의 소주 한 잔이거든. 대창도 먹어주고. 야, 이건 겨울에 난방 안 틀어도 돼. 화끈해가지고 얼굴 빨개지 보이지?
네. <laughs>
야, 이렇게 얻어서. 아,
와.
나는 마요네즈를 안 찍어 먹는 게 더 맛있다. 맵진 않은데 뜨끈하니까 보일러 지금 틀었거든요. 꺼야 될 것 같아. 너무 맛있어. 참, 참, 참. 깻잎이랑 조합이 미쳤다.
와.
대창까지. 이게 제일 맛있다. 이렇게 먹는 게. 양파에 대창 올리고 쭈꾸미 올리고. 야, 콩나물 미나리 진짜 필수다. 진짜 웬만하면 넣어서 드세요. 두 배 맛있습니다, 진짜. 와, 양파쌈이 어디든 다 맛있거든요.
네.
해산물도 맛있고 고기도 맛있는데 유일하게 이 대창 쭈꾸미에는 깻잎이다.
어.
깻잎이 훨씬 맛있다. 깻잎에다가 쌈무 조합이 베스트. 이게 베스트야, 베스트. 와. 자, 한잔 가시죠, 여러분. 참, 참, 참.
아, 안 되겠다. 면사리를. 이 소스 드셔보신 분 아실 거예요. 이 우동사리와의 조합을. 아, 진짜. 아, 빨리 보일러 좀 끄세요. 안 돼, 안 돼.
알겠어요.
아, 문 좀 열어야 되겠어. 몸에서 열이 화끈화끈 나. 맵진 않은데 속이 뜨거워, 속이. 약간 잡음 들어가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면에 이 쭈꾸미 양념이 쫙 벨 수 있게.
바로 매콤 볶음 우동인데요.
아, 그 사이에 요건 다 익었지.
미쳤다.
<laughs> 와, 조합 미쳤다. 이 국물 해치기 싫은 사람들은 여기 치즈 뿌리면은 치즈 국물 맛 나잖아요. 진짜 치즈떡 한번 드셔보세요.
와, 튀어나오네요. 와, 미쳤다.
치즈떡. 이번에는 대창이랑 쭈꾸미만. 아, 제가 마요네즈 안 찍어 먹어도 너무 맛있는데 불닭보다 조금 덜 맵거든요. 그러니까 신라면보다는 살짝 위인 것 같은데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마요네즈 찍어서 이렇게.
야,
맛있겠지. 와, 쭈꾸미가 진짜 쫀득거려. 자, 가자.
와. <laughs>
와, 이게 우리 그냥 화끈 쭈꾸미 기존 거는 소주가 잘 들어갔거든?
네.
이거는 더 독주로 가도 되고 기름이 좀 있다 보니까 소맥도 기가 막히게 잘 맞을 것 같아.
아, 소맥. 저도 그 생각했어요.
이거 먹고 소맥 가야 되겠다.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집에서 흉내낼 수 없는 맛. 드셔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이 온라인에 있는 레시피로 이 맛을 만들긴 진짜 쉽지 않을 거예요. 아우, 소맥 가야 돼. 소맥이 이렇게 땡기는 거 오랜만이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참, 참, 참! 이거야.
<laughs> 찾았어요?
대창 쭈꾸미는 소맥 드실 때 드셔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최고의 페어링. 와, 밥까지 볶아 먹으려니까 양이 진짜 많네. 쭈꾸미랑. 아, 이거 다 못 먹어. 일단 다 보여드려야 되니까 밥으로 가시죠. 자, 일단은 좀 덜어놓고 이따 먹고 볶음밥 하는 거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볶음밥 솔직히 요 정도면은 2인분 볶으셔도 됩니다. 이 양념이 워낙 진하고 맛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그냥 밥 넣어. 그리고 아까 남은 미나리.
아, 아, 진짜 맛있겠는데요?
그럼 볶음밥이 원래 어떤 용도인 줄 알아요?
어떤 용도요?
팬을 청소하는 용이에요. 이렇게.
아, 그래요?
이렇게 청소를 해줘요. 팬을 깨끗하게 이렇게. 참기름도 한번 이렇게 둘러주고, 그 다음에 집에 있는 김 그냥 찢어서 대충 놓으면 됩니다. 끝!
아, 완전 식당 비주얼 똑같은데요?
자, 최대한 펴줘. 그 다음에 제일 센 불 해서 10초에서 20초.
누룽지 만드는 거예요?
그렇지.
오.
야, 보이죠?
와. <laughs>
누룽지, 누룽지. 착 눌러붙은 거 봐봐. 보이죠?
와, 제대로인데요?
그렇지. 식당을 하자고 그냥. 아, 진짜 이걸로 식당 차릴까 진짜? 자리 알아보러 가야 돼. 차, 여기다가 바삭한 김. 제가 진짜 제 자식이라서 더 이상 팔불출은 못할 것 같습니다. 한번 진짜 드셔보십시오. 기가 막힙니다. 대창이 들어갔기 때문에 기름이 좀 기존 쭈꾸미보단 좀 많이 나오거든요. 기름만 좀 살짝 살짝 걷어가면서 드시잖아요. 지금 13,800원에 세일 중이니까 드셔보시고 진짜 냉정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봤을 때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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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피디 스타일. 모두 같이 즐겨봐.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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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피디 스타일. 여기저기 흥겨워. 와우.